그리고 백묘국이 뿌리를 내렸나 봐요. 이렇게 흔들어 보니까 탁 이렇게 흙에 박혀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고, 얘도요. 얘도 이렇게 잡아보면 흙에 박혀있어. 뿌리 내렸어 다. 그리고 새순이 엄청 잘 나오고 있고. 너무 기특하지 않아요? 비올라세아도 엄청 많이 컸어요. 근데 지금은 택배로 보내드리기가 너무 무서운 <laughs> 날씨여가지고 조금 시원해지면 그때 다시 이벤트 해볼게요. 얘 어떻게 키우냐고 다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햇빛 좋아합니다. 얘는 지금 제가 번식할 때 봄이었어가지고 밖에다가 내놨는데 생각보다 잎이 해를 안 입어서 계속 밖에 지금 두고 있는데요. 얘네들은 직사광선을 봐도 이 정도로 잎이 짱짱하고 오히려 더 잘 크니까 빛을 그만큼 많이 좋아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빛이 부족하면 아마 웃자랄 거예요. 잎이 엄청 얇게 자라거나 아니면 길게만 나오거나 그런 식으로. 그래서 꽃이 다 지고 나면은 꽃대를 꼭 잘라주세요. 저도 꽃대를 지금 다 잘라주겠습니다. 꽃이 안 남아있는데 꽃대를 달고 있으면 이제 영양분이 다 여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얘는 못 살아나는 것 같고 조금 더 깊게 박아줘 볼까요? 위에가 괜찮기는 한데 밑에 하엽이 좀 많이 졌어요. 잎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얘도 나름 근데 살 것 같아, 느낌이. 그쵸?